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번 주에 세 번째 산행을 갑니다. 오늘은 산행 계획이 없었는데 내일 일요일 산행 계획이 있었는데 갑자기 내일 일이 생겨서 하루 땡기게 됐습니다. 자, 오늘은 산행이라기보다는 몇 곳을 답사하면서 또 끌리는 데가 있으면 산을 한번 타볼까 싶어서 일단 출발을 했습니다. 지금이 오전 9시가 좀 되어 가는데 이 나름 맑습니다. 맑은데 요 문경으로 넘어오니까 미세먼지가 제법 있네요. 자, 오늘 몇 군데 절벽을 돌아보고 답사도 해보고 그 중에 또 끌리는 자리가 있으면 또 산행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바람도 꽤 붑니다. 지금 기온은 0도를 가리키거든요. 날씨는 뭐 약간 쌀쌀할 정도입니다. 뭐 추울 정도는 아니고요. 자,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이 미세먼지 끼고 보이면 산이 잘 안 보이는데, 답사하러 왔는데 산이 잘 안 보이면 좀 힘들거든요. 일단은 한번 가봅니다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갈 절벽으로 출발했습니다. 이 하천을 건너야 되는데 하천에 물이 많지는 않아서 황구가 조심해서 건너왔습니다. 건너오다 보니까 아유, 물에 잠깐 잠깐 그 얼음 깨지면서 빠져가지고 빨리빨리 걷는데도 등산화가 좀 베리긴 베렸습니다. 지금 기온이 영하 2도고 지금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. 체감 기온은 영하 한 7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빨리 걸어가지고 발에 열을 좀 내서 등산화를 좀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갈 산은 남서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300m 정도 되는 강쪽의 협곡입니다. 멀리서 볼 때는 상당히 좋아 보이던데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는 가봐야 알겠죠. 자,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. 식량은 초코 각각 2개, 비상식량은 초코맛 3개입니다. 절벽이 이 강쪽을 통해서 좌우로 굉장히 길게 분포되어 있는데 오늘 다 볼 수는 없습니다. 보고 몇 자리 좋은 자리만 일단은 답사 겸 한번 살펴보고 오늘 도라지 여건이나 자원이 있고 괜찮을 것 같으면 본 시즌에 와서 또 이렇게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자, 저 아래 있다가 이제 절벽 사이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황구가 저 멀리서 볼 때는 바위가 좀 꺼뭇꺼뭇 하길래 검은색 종류 바위인 줄 알았는데 여기 와보니까 흙 자체도 다 검습니다. 이 보면 그 꼭 뭡니까, 옛날 뭐 석탄 캐던 그런 광산은 아닌데 산 전체 바위 자체가 거의 석탄 같은 거, 무연탄 같은 게 나오는 것처럼 그런 바위 암벽지대입니다. 자, 이제 올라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분위기하고 방향하고 뭐 경사 이런 것은 상당히 좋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지금 절벽 초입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바위 지대가 지반이 약하고 이 낙석이 많기 때문에 이동할 때도 상당히 신경 쓰입니다. 일단은 웬만한 자리는 로프 타고 확인하는 걸로 하고 일단 대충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. 야, 흙하고 이런 것은 꽤 좋은데 한국어 생각에는 이 석탄처럼 이런 검은 흙에 검은 바위에는 도라지가 잘 없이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나무들은 자라고 있으니까 <laughs> 도라지도 잘 자랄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올라가면서 계속 도라지 삭대에 떨어진 것들이나 날린 것들 흔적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저 좌측편 절벽에 있다가 저 우측편 절벽에 있다가 이 좌측으로 넘어왔습니다. 야, 바위는 이렇게 갈라지고 이런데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초대물 진짜 멋있는 게 한번 나오거든요. 이 보시죠. 막 얽어지는 바위잖아요. 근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나무 받침대가 있잖아요. 여기 벌통을 난 흔적이 있습니다. 어우, 씨, <laughs> 오늘 뭐 별로 안 춥다니 <laughs> 엄청 춥네요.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바람이, 이 골바람이 엄청 칩니다. 손이 손하고 귀가 쩌렁쩌렁합니다. 자, 사람이 왔다 간 흔적은 있네요. 계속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아까 저 처음에 초입에 저 석탄 절벽 저기서 건너와서 다음 골짜기로 건너왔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상층부에 두 번째 절벽이 시작되는데, 야, 도라지가 있을까요? 절벽은 좋은데 흙이 별로 없잖아요. 이런 데서는 붙어서 살 공간이 없습니다, 도라지가. 일단은 대충 밑으로 이동하면서 도라지 삭대가 떨어진 게 있나, 날린 게 있나 살펴보고, 그 다음 저 좌측으로 계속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잘하면 오늘 뭐 하루 만에 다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저 좌측 절벽에 있다가 계속 상층부에서 계속 좌측으로 좌측으로 건너가고 있습니다. 절벽은 꽤 있는데, 이 보다시피 이 뭡니까, 이 활엽수 나무 군락에 가려져 있으니까 도라지는 뭐 별로 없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저 밑에서 볼 때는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볼 때는 진짜 분위기 좋던데 막상 또 올라오니까 또 별로네요.
아유, 개고생하느니 <laughs> 일찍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내려가서 시간 있을 때 다음 장소도 둘러보고 또 다음 산행지가 있으면 한번 또 올라가는지 뭐 어떠든지 하겠습니다. 바람이 엄청 부니까 아까 뭐 미세먼지 같은 게 지금은 거의 다 날아갔습니다. 아, 바람이 부니까 체감 온도는 거의 영하 10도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절벽 중턱에 소나무가, 죽은 소나무가 있죠. 저기 한번 보시죠. 자, 저기 한 10m, 10한 5m 될까요? 그 정도 소나무가 있는데, 이 소나무가 원래는 잘 살았을 겁니다. 근데 보다시피 이 좌우에 이 뭡니까, 이거 그 상수리 나무들, 얘들이 크게 자라면서 소나무를 덮어버리니까 소나무 자체가 이렇게 고사에 죽어버립니다. 이게 소나무, 그 나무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그 자리 싸움이자 전쟁이거든요. 이 보시면 이 소나무가 딱 하나 있으면 이 상수리 나무들, 도토리 나무 종류들이 이 소나무를 번식 못 시키게 하려고 좌우에 뺑 둘러서 가지고 소나무보다 더 크게 자라버립니다. 그래서 위에서 햇빛을 다 막거든요. 그래서 저 중간에 있는 소나무는 괴사하는 겁니다. 산에 가다 가보면 소나무는 소나무끼리 있고 그 참나무는 참나무끼리 있잖아요. 보이지 않는 영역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. 저렇게 혼자 고립되면 저렇게 죽는 겁니다. 저게 만약에 소나무가 만약에 많을 것 같으면 소나무가 자기 종족을 먼저 번식시켜 가지고 중간에 있는 참나무를 죽이는데, 소나무가 저렇게 혼자 떨어져 있으면 거의 저렇게 낙오돼서 말라서 괴사합니다. 자, 이게 나무들이 보이지 않는 그 영역 싸움이자 자리 싸움이고 생존의 경쟁입니다. 치열하죠. 자, 이제 저쪽에 뭐 작은 절벽이 하나 더 있는데 저것만 보고 안전한 길로 대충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낙엽도 많고 그러니까 엄청 미끄럽습니다. 자, 이제 저 개울을 얼음이 완전히 얼은 게 아니기 때문에 못 건너가서 이거 하천 따라서 쭉 오고 있습니다. 황구가 아까 올라갈 때 이 산 자체가 석탄이나 무연탄이 있는 산이라 했잖아요. 역시 여기 옛날 탄광이 맞습니다. 여기 옛날 탄광 입구 터널이 있고, 그 다음 여기 문구가 있네요. 자, 아빠가 지킨 안전, 엄마 웃고 나도 웃고. 진짜 옛날 글씨죠. 이 몇 년 전에 썼을까요? 진짜 한 수십 년 된 것 같습니다. 한 80년대 같으면 한 40년 안 됐겠습니까? 여기 옛날 탄광 터널 입구입니다. 자, 저 안에 물이 흐르는 파이프 배관도 있고 이렇게 있네요.
<laughs> 자, 궁금한데 와봤으니까 됐습니다. 자, 시간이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제 한 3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습니다. 자, 하산했습니다. <laughs> 겨울 건너 강입니까 뭡니까? 하천 건너왔으니까 절벽은 상당히 멋있던데 도라지는 없네요. 저 활엽수에 가려진 절벽도 꽤 있더라고요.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쪽으로 해서 반 정도 봤습니다. 자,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지금이 아까 기온이 영하 2도라는데 지금은 한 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참네요. 햇빛이 나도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자, 일단 다음 장소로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가다가 왕부가 지나가면서 봤는 도로가 옆에 이 절개지 협곡인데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잠깐이라도 한번 살펴보자 싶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올라오니까 여기 벌통이 한 3개 정도 있네요. 하나, 둘, 저 아래 3개. 자, 사람이 오긴 오는데 일단 절벽 자체가 좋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작은 절벽의 정상에 올라와서 요 중간에 턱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냥은 못 내려가니까 여기 안전벨트하고 카라비너 차고 팔자감기를 세팅했습니다. 그리고 40m 로프를 굵은 이거 아카시아 나무입니까? 여기다가 세팅했으니까 지금 뭐 삭대야 붙어 있는 게 없겠죠. 일단 자원이 있을 만한 자리가 상당히 많으니까 한번 내려가면서 뭐 도라지의 흔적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게 이 도로가 옆에 별거 아닌 절벽이지만은 이런 데 또 도라지가 나오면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자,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 위에서 시작한 로프가 지금 한 20m 가까이 내려왔는데, 야, 가시덤불이 너무 많아서 그럴까요? 턱들은 상당히 좋고 이런 데 도라지가 나오면 좋은 게 있는데 전혀 보이진 않네요. 저 옆에 회양나무가 있으니까, 회양나무가 아니고 또 노간주나무가 저기 있거든요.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하여튼 이쪽은 없습니다. 떨어진 삭대 이런 것도 있을 만한데 아직 뭐 보이진 않네요. 저 우측편에 저 한 20m 앞에 저쪽 턱도 괜찮고, 지금 이 좌측 턱에도 괜찮으니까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까 전에 저 우측에 한 10m 옆에 있다가 이 좌측으로 한 10m 꺾고 왔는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. 그래서 황구가 이 절벽 중턱에다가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. 전혀 보이는, 날린 삭대나 이런 흔적들은 전혀 안 보이네요. 자, 이것도 모르겠습니다. 여름에 보고 본 시즌에 한번 땡기면 와보고 <laughs> 일단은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짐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. 아이고, 배낭도 엉망입니다. 고생 많이 했죠. 황구하고 뭐 수년간 어마무시하게 절벽을 다니면서 막 끓기고 이러니까 배낭도 진짜 상처투성이네요. <laughs> 지금 이게 65리터에서 10% 더 줌이 되면 75리터인데 다음 배낭을 사면 황구가 요거보다 한 치수 큰 거 70에서 75리터 정도를 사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이 정도 했으면 됐으니까 이제 빨리 하산하겠습니다. 저 하늘 보시죠. 이제 이 찬바람이 막 몰아치니까 아침에 있던 미세먼지 이런 것은 다 없어졌습니다. 이 절벽은 도로가 옆에 절개지 절벽인데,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이게 활엽수가 아니고 소나무 같은 것만 띄엄띄엄 있어서 이 시야 공간만 좀 튀어주면 상당히 좋은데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그 본 시즌에 와봐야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그때 대봐야 합니다. 자, 일단 내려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. 황구가 오늘 위성지도 보고 그 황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길에 있는 절벽이 갑자기 하나 지도에 딱 있는 게 있길래 황구가 이런 절벽을 황구가 이제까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었나 싶어서 그 위성지도 보고 또 현장 답사로 갔다가 절벽이 상당히 좋고 분위기도 상당히 좋길래 오늘 그 강쪽의 절벽을 또 그건 올라가 봤습니다. 야, 분위기는 상당히 <laughs> 좋던데 도라지는 없더라고요. 처음에 올라갈 때 이 절벽이 좀 거무튀튀한 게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 화산 그 석탄재 같은 거, 석탄이나 무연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막 있길래 이 탄광이 이 근처에 있나 싶기도 하고 그런 느낌도 좀 받고 이랬는데 그 상층부로 올라가면 몰라도 밑에는 하여튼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있을 만한데 몇 자리만 이렇게 대충 살펴보고 왔는데 이 하천 쪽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사람들 눈에 많이 띄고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뭐 도라지의 자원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뭐 처음에 올라가는 그 꺼먹꺼먹한 그런 절벽에도 물론 자리도 좋지만은 그 황구가 두 번째, 세 번째 옮겼는 그런 자리, 그러니까 활엽수 나무에 가려진 자리 절벽 있잖아요. 그런데도 도라지가 있으면 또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뭐 전혀 보이진 않더라고요. 떨어진 삭대 이런 것도 안 보이고. 그리고 황구가 오늘 같은 그런 산들이 상당히 어렵고 난이도 높은 것이 그 바위로만 이루어진 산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뭐냐면 흙하고 나뭇잎하고 그런 막 이렇게 쌓여가지고 경사가 진 그런 산들이 가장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흙도 미끄러운 데다가 낙엽까지 쌓여있으니까 더 미끄럽잖아요. 그러기에다가 경사까지 한 60도 이상 되면 등산화 신고 있어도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그리고 미끄러지면 순식간에 20, 30m 미끄러져 버리고 내려가면서 나무 같은데 이렇게 옆구리 같은데 맞추면 갈비뼈나 이런 게 부러지거나 아니면 팔 같은 게 이런 게 골절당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그런 산행들이 상당히 위험합니다. 황구도 오늘 몇 번 미끄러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왔는데 집에 와서 딱 보니까 몸이 막 좀 찌분하고 이 아까 단검한다고 뭐 이렇게 술 들고 이랬는데 갑자기 어깨 쪽에 등 쪽에 이 통증이 약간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아까 너무 약간 살짝 미끄러지면서 이 어깨나 허리 쪽이 약간 삐걱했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자고 <laughs> 일어나서 내일도 어깨나 허리 쪽에 통증이 있으면 침도 좀 맞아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황구도 아직까지 산행하면서 뭐 큰 부상 당한 적은 없지만은 절벽에서 미끄러져서 한 20, 30m 추락한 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수직 직벽은 아니지만은 미끄러지면 거의 뭐 일로 다 끌어피고 막 깔려피고 막 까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신경 쓰입니다. 산행이란 것은 이 중량의 배낭을 짊어지고 경사진 곳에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무게중심이 흐트러지면서 한번 미끄러지면 순식간에 그 몸의 균형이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한쪽에서 한쪽으로 큰 충격이 전해집니다. 그러면 발목이나 아니면 손목이나 무릎이나 이런 쪽에 인대 같은 것이 손상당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심하게 되면 부러지거나 골절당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덮쳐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합니다. 이 평지를 걷다가 넘어지거나 미끄러지는 거하고 산행에서 미끄러지는 것은 충격이 보통 한 5, 6배 더 옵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하죠. 더군다나 높이나 속도, 경사에 따라서 그것이 또 5배에서 10배 이상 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. 산행이라는 자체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왜 꼭 등산화를 신고 양쪽에 스틱 같은 거 아니면 곡괭이 같은 것을 하라 하면 항상 무게중심을 잘 잡고 이 밸런스를 잃지 말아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이 부상의 위험을 좀 줄일 수 있고, 또 미끄러지거나 낙상하더라도 최소한의 그런 부상만이 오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.
자, 그리고 오늘 두 번째 가는 거는 뭐 도로가 옆인데 뭐 그냥 지나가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길래 너무 오래 돌아다니는 것보다 몇 군데만 이렇게 답사하면서 황구가 잠깐 올라가 봤습니다. 그냥 뭐 도라지를 보기보다는 그 절벽 위에 올라가서 그 다음에 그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그런 곳에 또 뭐 한번 상황 같은 건 한번 보자 싶어서, 절개지의 경사면 있잖아요. 도로를 건설하면서 절개한 곳에 그런 것도 인위적으로 도로를 이렇게 절개해 가지고 경사를 만들어 놓은 것보다는 원래 옛날에 절벽 같은 게 좀 남아있는 그런 자리에 도라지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곳에도 있으면 또 좋은 도라지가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황구가 오늘 한번 올라가 본 건데 뭐 큰 것은 없더라고. 일단 본 시즌 돼서 또 뭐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조금 전에 황구가 영상을 또 하나 올렸는데, 앞전에 올 2021년 첫 시즌에 첫 대물 도라지를 하나 와가지고 의뢰하신 분들은 좀 작은 거를 이렇게 약용으로 쓸 만한 것을 의뢰한 분들이 있는데, 저게 도라지가 너무 큰 게 와버려 가지고 저거를 황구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많이 망설이다가 이 16리터 병 있잖아요. 저기 이게 125 그 대왕보름달 소주 두 박스 분량이거든요. 거기다가 담금을 하자 싶어서 오늘 담금을 했습니다. 담금을 하니까 역시 예상대로 엄청 멋있게 나옵니다. 그래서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것을 소장했는데, 또 갖고 있다 보면 또 뭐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최고의 대물 도라지란 것은 갖고 있으면, 담금해 놓고 있으면 물론 약형도 최고겠지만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고 이렇게 소장만 하고 있어도 굉장히 뿌듯하고, 또 그날의 추억들, 그날의 대물과의 만남이나 조우 이런 것들이 또 10년, 20년도 갑니다. 그래서 저는 도라지가 물론 땅속에서 뽑혀 나오면 생명이 다 했다고 할 수 있지만, 그러나 또 약성이 남아있고 그 약성이 또 환자들에게 전해지기까지, 아니면 그 황구가 캤을 때 그 희열이나 추억이나 이런 것이 계속 황구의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도라지는 계속 살아있는 것이라고 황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또 구독해 주시고 많이 요즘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니까 황구가 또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그래도 이번 주는 또 한 3번 정도 산행을 갔다 온 것 같습니다. 또 새해 첫 또 초대물 도라지를 저렇게 담금해서 또 기분도 좋고 또 뿌듯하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하산하면서 그 탄광 발견했잖아요. 탄광에 보면 그 문구 있잖아요. 옛날 문구가 참 가슴에 와닿았습니다. 아빠가 지킨 안전, 엄마가 웃고 나도 웃고. 그러니까 그것은 좀 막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좀 젊은 아버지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있는 아버지에 대해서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저런 문구가 한 70년대, 우리 80년대 그런 문구 같은데, 아빠가 지킨 안전, 엄마가 웃고, 엄마도 웃고, 나도 웃고, 참 하여튼 정겨웠고, 참 한편으로 가슴이 좀 찡한 그런 문구였습니다. 옛날에 그 막장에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셨을까요? 그런 세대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한국이 전 세계에서 10위까지 잘 사는 그런 최고의 나라가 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또 열심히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또 황구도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